오랫동안 기다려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을 위한 하트 포즈도 좋겠네요. 아, 사랑스럽습니다. MOMOLAND 하면 정말 사랑 덩어리죠. 매력 덩어리자. 네, 이어서 정면 한번 바라볼까요? 네, 자리해주신 우리 많은 기자님들 감사드리면서 상큼 발랄한 인간 비타민의 매력, 우리 주이 씨의 개별 촬영 먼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나 귀엽습니다. 이번 Ready or Not에서는 우리 주이 씨의 어떤 매력을 볼 수 있을지 기대가 큰데요. 자, Ready or Not의 뭐 시그니처 포즈 있을까요? 네, 자, 오른쪽부터 갑니다. 오른쪽부터. 네, 오, Ready or Not. 과연 어떤 포즈, 어떤 안무와 또 연결이 될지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정면 봅니다. 네, Ready or Not. 이번 세 번째 싱글 앨범입니다. 자, 왼쪽도 바라보시고요. 자, 어, 상큼한데요. 뭐 준비한 포즈 있나요? 어, 좋, 좋아요. 역시 우리 주이답습니다. 네, 오른쪽 한번 바라보시면서, 네. 아, 오늘 뭐 아주 귀엽고 상큼한 의상만큼이나 우리 주이 씨의 모든 매력을 이 포즈에 한번 담아봅니다. 왼쪽도 한번 사랑의 총알 빵빵빵. 네. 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주이 씨였고요. 네, 이따 다시 모시겠습니다.